안녕하세요. 브론즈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브론즈.
오늘 브론즈의 대결 구도입니다.
돈은 또 돌지 마치 팽 유행도 돌지 마치 팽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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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Gucci.
뭐지 얘네? 왜 자꾸 오지?
들어와, 들어와. 우리 타워 있어. 들어와. 이거 딜 세다. 어? 어씨. 아, 그리고 쌓이네. 아, 평타로 먹어도 쌓이는 거야?
몰라.
나이스. 지교 게이드.
아, 이거 긴 거 처음인데 긴장이 되네.
헤헤.
들어오면 죽는 거야 타워에 미친놈들아.
이 자식들.
어? 어디 벤 다이어그램으로 와.
슬슬 쪼이자, 쪼이자. <laughs> 회복 다 뺐다. <laughs>
<laughs> 아, 센데 이거?
괜찮다.
아예 앞에서 압박을 해야겠다 그럼.
괜찮은데? <laughs>
어?
아.
아, 샤코 왔네. 안돼, 너 죽으면 안돼. 야, 점멸 빼지 마.
응, 안 빼, 안 빼, 안 빼, 빼.
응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이거.
그냥 죽으면 죽어 그냥. 나이스.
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아, 제발! 나이스! 뭐야?
잘했어 잘했어. 어. 아, 그거 무리야 무리. 와, 레오나 그랩 진짜 실화냐? 너 레오나 그랩 맞았으면 죽었는데.
진짜 죽었어, 바로. 뭐야, 이게 왜 맞아? 어? 나이스!
끝. 아, 세다. 딩거가 미친놈이구나.
진짜 세다, 진짜 세다.
아, 까비. 어? 와, 저 비전으로 빠질 수 있어?
그런가 봐. 뭐해, 쟤 병신.
뭐야?
나이스.
로아이 자식아.
나이스.
<laughs> 뭐야?
어? 아, 나이스 살았다. 도망가. 아, 저게 본체였네. 아, 개 아깝다. 저거 뭔데, 저기서.
어, 야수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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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이거. 왜 빼?
오, 안 빼도 되네? 오, 나이스.
어. 존나 센데.
와. 자식아, 다 맞아라, 이 새끼야. 아니야!
와, 와, 일로, 일로, 일로 와. 그만해, 이제.
나이스!
왜? 타워가 두 개나 있는데.
와, 겁나 세. 와, 딩고 진짜, 진짜 세다.
쟤네 계속 들어오는데?
그럼 맞아야지. <laughs>
아, 까비. 라인 밀어야 돼. 아니, 아니, 아니. 밀고 가자, 이거.
레오 나온다.
밀고 나온다.
마중 나가자.
일로 올 거야, 일로 올 거야.
쩔로 간다, 쩔로.
일로, 일로.
어어어, 야수도 있다, 밑에.
아, 걸렸어요.
아이.
도망가는 거 봐. 오, 야.
야수 뭐야? 치감을 왜 안 가, 애들이. 뭐야, 이거. 나이스.
나이스.
아, 애들이 치감을 안 가.
아씨.
궁 없냐, 궁?
공 아까 썼어. 나이스다. 와, 아깝다.
회심의 일격이었는데.
와, 야스오 체력 차는 거 봐.
아야!
나이스. 아, 잣됐다, 이거. 아, 진짜 미쳤다, 이거는. 오. 아, 야스오만 보면 쫄려.
와, 이거 씨발. 아!
아이고. 어시만 먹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?
개새끼. 이거 포기 안 한 놈이 이겨. 이거 포기 안 한 놈이 이겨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해줘, please.